아, 더워.
아무리 농사 고수님이어도 7, 8월 같이 더운 여름에 특히 오전 10시에서 오후 2시 밭에 나가시는 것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 오늘은 날씨가 너무 더우니 해가 질 때쯤 옥수수를 따러가고 농사 고수님 같이 카페 가볼까? 내가 알고 있는 치매 예방 선유의도 알려드리고 치매 예방 퀴즈도 같이 풀어봐야겠다.
고수님, 이게 치매에 참 좋은 거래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시작. 더하기 여섯 빼기 5. 저는 또 잘 모르겠네요. 아니, 이것을 읽고 어렵다. 어려운 거야. 복잡한 거야. 근데 이거 다 맞히는 사람 있을까? 힘든 거야. 아따 씨. 이런 것을 매일매일 하시는 거예요?
어, 심심해 앉아서 그냥.
이런 것을 맨날 하시니까 머리가 좋으시구만요. <laughs> 뭐 치매 안 걸리고.
그렇지. 뭐. 요즘이 엄청 틀려가지고 한참 보여요.
그렇죠.
어머니들 가지거든.
딱 나오네?
이게 이제 길 찾아서 길에서 나오는 거.
아, 똑같은 그림을 찾아보세요.
틀린 게 있어. 깨끗해요.
이런 것을 어디서 모으신 거예요, 이걸 다?
잡지 나와, 빼올. 오늘 만들어가지고.
농사 알려주신 게 대해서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뭐 드실래요? 이거 골라보세요. 1,000원 주세요. 맛있는 거 드시는 거 있으면 눌러보세요.
맛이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고. 제가 고른 것이 괜찮죠? 네. 농사일 좀 자주 부탁합니다. 내가 머리 좋아지는 방법 알려줄게. 따라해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두 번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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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CCTV 껐어요?
날씨누리 홈페이지 생활 기상정보에서 일별 체감온도가 위험이어서 농사일을 나가면 안 되는 날인지 꼭 확인하고 농업인 안전 365 홈페이지에서 알아볼까? 여름에는 웬만하면 아침 저녁에만 일하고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는 쉬는 것이 좋아. 농사일을 하더라도 틈틈이 휴식을 취하기와 수분 섭취, 모자, 헐렁한 긴팔 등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고 혼자 일하는 것보다는 2인 1조로 일하는 것이 좋다고 해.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행복한 시니어 도시 농부.